손잡고 같이 걸어주면 걷는데 나중에는 손을 안 잡고도 걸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보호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걸을 수 있을까? 음.
맞아요. 이런 질문을 뭐 지금 왜 손을 잡아야지 걷는지 솔직히 알아야지 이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너무 다양하게 많이 있을 수 있어서 개별적으로 질문을 해주셨을 때 이제 훨씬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는 질문이기는 해요.
음.
이 각 아이들에게 필요한 정보들은 다를 수 있죠.
음.
어, 많은 분들이 이런 같은 내용을 가지고 궁금해 하시는데, 그러면 일단은 아동의 정확한 상태를 알기 어려운 상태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
네. 음, 어, 그 질문 자체에서 손을 안 잡고 걸어, 걸을 수 있을까요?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보조도구를 사용하더라도 혼자서 이제 독립적으로 보행이 가능할까요? 라고 해석을 해도 된다면은 어, 아이들이 가진 신체 정렬, 뭐 움직임 패턴에 따라서 좀 추천해 줄 수 있는 보행 보조도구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보행 보조 도구.
음.
오, 그렇게 얘기를 하신다면 워커나 지팡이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음. 음.
음.
맞아요. 이제 걸을 때 도움을 주는 게 보행 보조 도구인데 이제 아이들은 사실 지팡이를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 워커를 사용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어, 워커 중에서도 종류가 뭐 앞쪽으로 이렇게 잡고 걷게 되는 전방 워커나 아니면 뒤쪽에 워커를 두게 되는 후방 워커 이런 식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음.
이렇게 전방 워커 하나, 후방 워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워커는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어른, 어르신들이 많이 쓰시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어르신들도 이렇게 생긴 거 걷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낙상 위험이나 아니면 보행에 도움이 좀 필요할 때 활용을 하시는데 좀 어떤 특징이 있을 때 이 워커를 사용하는 것 같으세요, 팀장님?
음, 앞으로 이렇게 몸이 숙여질 때 어르신들이 앞으로 이렇게 허리가 굽어 있는 경우에 유모차나 워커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음.
그 힘드니까 이렇게 짚고 걸으시는데 크게 막 무게를 지탱할 필요는 없고 또 후방 워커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휴대가 편해서 대부분은 그래서 전방 워커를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전방 워커를 사용을 했을 때 보행 패턴이 더 안 좋게 변하는 타입은 후방 워커를 추천을 하죠. 팔 힘으로 기대고 있는 친구들 있죠. 어, 전방 워커를 쓰기 힘든 아동은 그리고 어, 다리 힘으로 걷는다는 느낌이 안 들고 좀 워커에 의존을 하고 몸은 자꾸 숙여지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 후방 워커를 사용을 해서 몸통 정렬도 가운데로 맞춰줄 수 있고 그리고 다리에도 조금 더 힘이 실릴 수 있는 방향으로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무릎이 너무 뒤로 많이 빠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전방 워커를 사용을 해서 걸으면 무릎, 다리가 뒤에 남아있기 때문에 상체가 숙여지면서 보행을 할 때 무릎이 점점 더 뒤로 많이 펴지기 때문에 더 많은 손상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후방 워커로 조금은 무릎이 굽혀진 상태로 어, 걸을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되고요. 이제 체중이 뒤쪽으로 가는 아이들 전방 워커로 앞쪽으로 체중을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러면 워커가 무겁지 않기 때문에 워커가 지지하는 역할을 못하고 같이 따라서 넘어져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고려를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이런 워커를 사용하게 되면 손을 잡지 않고도 이동할 수 있는 애들이 워커가 없어서 혼자 다니는 경험을 못할 수도 있겠다, 그죠? 음.
어, 이런 보조기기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께 처방받아서 처방전을 가지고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공적 지원이나 민간 지원과 같은 어, 이런 다양한 지원 제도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게 되는데, 다만 이제 구매 전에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게 맞는지, 그래서 일단 치료실에서 사용해보고 어, 담당 선생님 의견이 필요하겠죠.
음. 음.
아이한테 얼마나 적절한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대여해서 사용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음, 우리 복지관에도 보조기기 대여 서비스가 있으니까 활용하셔도 좋겠네요.
네, 저도 네, 삼 층에 가봤더니 전방 <laughs> 후방 스탠더나 feeder seat, 뭐 유모차용 휠체어부터 해가 워커는 당연히 있고요. 구매하기 전에 체험을 원하시는 분들은 운영지원팀 이해철 팀장님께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약속 후에 이렇게 방문하시면 어, 두 걸음 안 하실 것 같고요. 한 이 개, 대여 기간은 이 개월 정도, 그리고 대기자가 없을 시에는 일 개월씩 두 번 연장까지도 가능합니다. 추후에 보조기가 필요하다면 상담을 통해서 저희 지원받을 수 있으시니까 저희 복지관 보조기기 서비스 많이 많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복지관 외에도 부산시 보조기기 센터도 연제구에 위치해 있고 다양한 보조기기 지원 사업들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복지관 운영지원팀 이해철 팀장님께 문의해달라는 깨알 정보도 공유해드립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 있으실 경우는 언제든지 기능향상팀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